같은 건가?
정답!
미친놈이다 진짜.
아, 기억나.
아니 다 돌아가지 마.
쟁반?
다시 돌아가.
왕따 시키니 너네 지금. <laughs>
이거 혹시 만화책 먼저 나왔어요?
네, 말하지.
나 만화책 봤나 보다.
그럼 레인 펜버를 어떻게 했을까요?
있다.
있는데?
어, 맞아. 2003. 얘는 그냥 심장마비인데? 근데 그 전에 얘를 하나 더 죽였는데?
볼까요, 그럼?
죽었어. 2003년에.
3시에 죽을 거야, 3시에.
振り向いたら殺します。
<laughs>
どこか。まずキラだという証拠を見せます。あそこで働いているメガネをかけた男を殺します。
왜 죽여?
最低一人を殺してみせないと信じていただけないと思仕方ありません。
너 말 들었나 보다.
애꿎은 카페에서 일하다가 죽음.
殺してみせないと皆殺します。もちろん。
엄청난 갑질이다.
分かった。
아, 이것도 기억나.
와, 퀴즈 내는 거야.
이게 포인트야.
なんだ
이게 포인트야.
저러면 진짜 와.
なんだこれは。ではその捜査官のうち
다 죽이려고 그러는 거지.
あなたの直接の上司の名前を一番上の穴に書いてください。では先ほどと同じように
이름뿐으로는 못 죽이는 거야.
よく顔を見ながら封筒に記入してください。なぜだ。なぜあの声の主を思い出せない。キラ、お前は。
마지막에 키라 얼굴 볼걸?
ヤガミライ。さよなら、レイペン。
사요나라. 죽었어.
レイペンバーが名前を記入したのは切り取ったデスノート。彼は知らず知らずのうちに自分の仲間を殺したことになる。
이거네.
네, 맞아요.
ペンバーの上司は
아, 그러네.
捜査官全員にファイルを送った後に死亡。残りの捜査官たちも全員ファイルをもらった後に心臓麻痺。
아니 FBL 다 죽이면 일을 누가 해?
이거 사용하려면 또 머리가 좋아야 돼.
저 같은 사람은 뭐 잘못했다가 큰일 나요.
못 쓰겠다, 난. 난 못 쓰겠다. 근데 여기서 궁금했다. 키라 왜 얘를 따라다녔는지 그게 갑자기 기억이 안 나.
키라라고 의심해서.
응, 잡아야 되니까.
아.
이런 식으로 머리 쓰는 거 알아요.
똑똑하다.
아, 근데 너무 걸리적거리는 사람들 다 처리해버리는 게 좀 그렇긴 하다.
너가 하려고 하는 게 그런 거 아니야?
나 괴롭히는 애들 다 써버릴 거야. 지옥 한번 가보실?
지금 달통님의 그 발언에 대항하는 인물이 있기 때문에.
엘?
아니, 뮤지컬에서는 시아 준수가 연기했던
난 L이 좋아.
시아 선수가 얘 했어.
근데 기억으로는 얘가 되게 똑똑해서 얘도 의뢰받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얘 뭐 해커 막 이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 캐릭터는 명탐정이에요. 정부가 못 찾는 걸 얘가 잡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얘도 L이라고 하는 거구나.
왜냐면 이름 숨겨야 돼.
아,
그래서 이거에 대한 둘의 싸움이 메인이에요. 이 애니는.
둘 다 똑똑한 애들이어가지고.
아, 오.
똑똑하게 생겼다. 저 눈 밑에 퀭 해가지고. <laughs>
그 얘 막 이런 버릇 같은 거 있었어.
응.
뭐 먹나?
뭐 먹는 거, 단 거, 단 거.
담비.
단미, 막 단 거.
그리고 허리 안 핌. 나이도 어린데.
맞아, 맞아. 이러고 다녀.
아,
물건 이렇게 잡음.
맞아, 맞아.
아, 뭐라고?
전화 받을 때 이렇게. 전화 받을 때 이렇게.
<laughs> 전화 받을 때 이렇게 받는다고?
もしもし, もしもし, はい 하고서 똑똑 떨어뜨려.
진짜 진짜. 저런.
아이폰이었으면 진짜 모르 탔을 거를. <laughs> 갤럭시니까 하나?
린다 엘 테일러라는 사람 찾아봐요.
응.
이 사람. 이 사람에 대한 장면을 보여줘. 첫 만남이라고 해야 되나?
첫 만남은 너무 어려.
그럼 얘는 직업이 뭐예요?
なんだ？私は全世界の警察を動かせる唯一の人間。
어, 쟤 죽는다.
私は全世界の警察を動かせる唯一の人間。
이 장면 기억나?
リンドエル・テイラー、通称リンドエル・テイラー、通称 L です。
에.
이거 노래도 유명해요.
よって私はこの問題の所
이거
아,
有者。
아, 여기서
이거
僕に言われるキラを必ず
나온 거예요?
얘는.
捕まえる。
여기서
必ず捕まえるってよ。お前がどのよう大体想像はつく。しかしお前のしていることは悪だ。
발작 버튼 눌려가지고 이제.
悪だ。僕は正義だ。その神に逆らう者、それこそが悪だ。
들켰다, 들켰다.
間抜けすぎるぜ。ええ、もう少し賢ければ面白くなったかもしれないのに。
저 본명 아니구만.
그럼 얘가 아는 린다 그게 죽는 거야?
僕に逆らうとどうなるかな。
아, 얼마나 조롱당했을까? <laughs> 얼마나 기분이 나빴을까?
どうした？なんとか言ってみろ。信じられない。もしやと思って試してみた。まさかこんなことが。
뭐야?
お前は直接手を下さずに人を殺せる。
눈동자 떨린다.
この目で見るまではとても信じられなかった。それは今日この時間に死刑になる予定だった男だ。私ではない。何？だが L という私は実在する。
아.
私を殺してみろ。
L은 따로 있고 얘는 범죄자였던 거야?
Research complete.
아.
もう一ついいことを教えてや る。
목소리도 알면 안 되니까 지금 변조한 거야?
この 中継は同時中継と銘打ったが、実は日本の関東地方しか放送されていない。お前は今関東にいる。
진짜 똑똑하네.
들켰어. 아, 들켰어.
人口が集中する関東です。ここまで自分の思惑通りにいくとは正直思っていなかったが、思惑通りにいくとは正直思ってい なかったが、キラだと
이 이후에도 학생이라는 걸 밝혀져요. 얘가 추리해서.
완전 긁혔죠?
バカ。
<laughs> 눈 너무 떨리고.
死刑台に送るだと。面白い。受けて立とうじゃないか。お互いに顔も名前も全てがわからない相手を見つけ出す。そして見つかった方が死ぬ。やっぱり人間って面白い。僕が、私が正義だ。
두 사람이 둘의 싸움하기 위해서.
이것 또한 봤지.
재밌다.
엘이 이기지 않았을까?
L이 이겼겠지.
이겨야겠지? 스토리상?
근데 뻔하진 않아.
뻔하지 않다고요? 둘 다 죽나? 나 아니면 나중에는 엘이 이용을 하는 거지. 자기 편으로 가스라이팅 해가지고.
<laughs> 아.
내가 문제를 내줄 거야. 저기 뭐야. 그 키라가 학생인 걸 눈치채거든요.
응.
왜 눈치, 어떻게 해서 눈치챘어요?
나중에 학교에만 방송을 하나?
힌트, 시간과 관련했어.
취침 기상 시간 알아냈나?
추리를 해서 맞추.
정답! 학생들의 패턴이 있을 거 아니에요.
나 알아.
그거를 이제 유심히 본 거지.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정확히.
얘가 죽이는 그 시간이 있어.
학교 시간 이후에 항상 사건이 일어난 거야.
정답.
어.
이거 기억하네.
그것까지 기억나. 기억나, 기억나. 어.
데이터 했을 때 학교 다니는 시간에는 살인이 일어나잖아.
네.
맞아, 맞아, 맞아. 그랬던 것 같아, 맞아.
학교에서는 이제 데스노트를 쓸 수가 없으니까.
얘가 예약을 걸어놔. 근데 그것도 근데 얘는 그거에 대해서 확신을 갖는 거야.
어.
눈치채가지고 급하게 썼다.
예약을, 아.
급하게 썼다. 근데 엘이 더 확신을 해. 아, 얘 학생 맞구나.
그리고 은근 라이토가 잘 긁혀.
그리고 얘가 잘 긁던데?
긁어도 문제가 그거지. 자기가 정의라며. 범죄를 심판한다며.
응.
근데 지금 경찰을 죽인 거잖아.
아, 아,
그래서 그 엘이 키라의 약점은 어린애 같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야.
아.
그러니까 충동적인 거라는 거지.
어.
그리고 엘이, 너 기억나? 잘생겼어.
<laughs> 갑자기?
뭐 하여튼 되게 청초했던 걸로 기억해.
문제 하나 더 낼게요.
네.
이거 관련해서 라이토가 키라를 의심받았거든요.
네.
그래서 방 안에 CCTV를 달았는데 라이토가 공부를 하고 있거든요.
응.
하고 있는데도 키라 사건이 발생했어.
사람을 죽여. 어.
그럼 라이토가 데스노트를 썼다는 건데 어떻게 썼을까?
어.
정답!
조용. 민정부터.
나는
나 이거 본 거 같은데?
나 본 거 같아. 본 거 같은데 기억이 잘 안 나. 눈속임 했던 거 같아.
이거 공부하는 척 하면서 다른 데다 적은 거.
어, 맞아 맞아 맞아.
어, 그거 봤던 거 같아.
비슷해. 힌트, 그 매개체만 맞추면 돼.
매개체?
수식어를 가야지.
걔네가 식사를 했는데 걔가 밥을 다 먹고도 이걸 가지고 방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아, 라이토 밥 다 먹고 뭘 그걸까지 또 먹어.
오,
들어가서 공부할 거라 요깃거리 필요하다 하면서 그걸 가지고 들어갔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기억이 나. 근데 뭔지는 모르겠어.
거의 비슷해. 대사가 거의 비슷해.
그쵸?
너 소름 돋는다.
저 이런 거 되게 잘 기억해요.
밥?
다 왔어. 하나 더 지금 하나 하나 하나.
접시?
주스?
아니 다 왔어.
쟁반?
아니 다 돌아가지 마. 다시 돌아가.
뭐야?
세 번 기회 줄게. <laughs> 맞아.
세 번까지 기회를 줘? 기억이 뭘 가늠이 안 가.
지현아 네가 말해줘 그냥.
근데 이 정도면 모르는 거 아니에요? 그 과자, 감자칩 과자.
어. 어! 아! 기억나! 맞아! 저 기억이 나. 거기까지 기억나.
아이씨.
근데 그 감자칩
과자를 어떻게 가려?
과자 안에다가 데스노트 조각 넣은 다음에 과자 꺼내는 척하면서 쓴 거야. 과자 꺼내는 척하면서 몰래 쓰고 다시 과자 꺼낸 거지.
아.
진짜 대단한 열정이다. 그렇게 해서까지 그걸 심판을 해야겠니?
기억나.
미친놈.
그래.
미친놈. 결론은 미친놈.
저렇게까지?
근데 그 CCTV를 누가 달았어요?
그 경찰에서.
아.
의심을 하고 있으니까.
아빠가 경찰국장이야. 그 아빠 노트북 해킹해가지고 계속 정보 빼온 거지.
아, 와, 호랑이 새끼를 키웠네. <laughs> 또
이거 관련해서 진짜 마지막 문제 낼게.
오케이.
ノートに名前を書くと書かれた人間が死ぬ。そうですね、高田清美。
私は誰も殺してない。ノートに名前を書いただけよ。
人間の死。私は死神レム。デスノートに触れた者には私の姿が見え、私にはお前たちの寿命が見えている。このデスノートで死の状況も操ることができるんですね。
얼굴이 좀 다르네.
その女の名前でも書き、自分で試してみろ。
レム、何を！
와, 죽은 거야?
눈 감겨줘라.
死んでる。ライト君、ノートは？
자, 저 여자는 어떻게 죽었을까요?
심장마비.
아니, 그러니까 <laughs>
안에서 볼 수 있어요?
힌트 있어, 힌트 있어.
아, 오케이.
기억나는 것 같아요.
라이토가 죽인 건 맞아요.
노트에 이름이 써서 <laughs> 죽은 거 아니에요?
근데 지금 확인했는데 안 나왔잖아.
아, 지금 노트에 이름이 안 나온 상태예요?
지금 확인하고 있어.
이렇게 했어. 이렇게 하다가 이렇게 했어.
맞아. 뭔가 움직이긴 했어.
어, 이렇게 했어.
아, 그게 힌트.
아, 그게 힌트예요?
아, 그게 힌트야.
왜 여기서 이렇게 적은 거 아니야? <laughs>
쓰면 좋은 거야.
힌트 책으로 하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찢어가지고.
그 찢어진 조각이 어디 있어요?
시계!
두 번째 정답.
이야! 시계 문제인 것 같아요. 시계 문제인 것 같아요. 시계.
그러니까 시계 뭐 어떻게?
시간을 조작했어? 아니야, 근데.
내가 시계를 만지면 갑자기 죽는다. <laughs> 에바임.
제 기억이 맞다면 적었어.
응.
펜 하나도 없죠.
어.
뭘로 적었는지도 중요해. 쓴 것만 맞히면 될 것 같아. 뭘로 썼는지.
이거 아니에요? 이렇게?
맞아, 맞아.
네.
왕따 시키니 너네 지금.
은따!
그러니까 그거는 변함없어요. 종이에 써야 되는 거랑 이름을 써야 되는
아, 봤어. 봤는데 기억이 안 난다고, 이 바보들아!
찢어진 조각을
다 왔는데 힌트 몸에 있어. 쓸 수 있는 게 몸에 있어.
몸에? 활쏘 같은 건가?
정답!
미친놈이다 진짜. <gasps> 저걸로 날 찔러가지고? 미친놈이다 진짜. 죽이려는 욕망이.
난 들어도 모르겠네.
私の姿が見え、私にはお前たちの寿命が見えている。
그래서 한눈 팔고 있을 때
その寿命を奪うことができる。
쟤랑 짠 거야.
だから私
아이고
저기 데스노트 조각이 있어.
は
아, 자기 피야.
死神の光に罪が
저렇게 써서 죽인 거예요.
そ の女が今デスノートに名前を書かれた人間は死ぬ。
저러는 동안 몰랐다는 것도 웃기다.
진짜 정성이다.
진짜 저렇게 죽인 거야.
정성이다. 진짜 정성이다.
진짜 정성이다. 나는 못 갖겠다.
나도.
안 가질래.
난 저런 노력을 쏟아부을 수 없어.
내가 편집할 때 되게 힘들었던 게 대사 버릴 게 하나도 없었어.
오, 맞아, 알차.
진짜로. 이거 시계 진짜로 있어요.
아, 이렇게 분리가 되는 것까지?
아, 맞아.
이런 거 어디서 나왔대, 얘는?
이거 우리가 들으면 의미가 없잖아요.
맞아.
그치. 그건 그래, 우리가 들으면 저기 뭐 젤리나 넣고 다니겠지.
응.
그치. 데스노트는 여기까지 하고요.
어이씨.
게임을 할 겁니다. 지금부터 데스노트 게임 할 겁니다.
어? 뭐야, 무슨 게임? 이거 너무 잔인한 잖아요.
다 빨아놓고 마지막에 맨날 게임한대.
제가 여러분들에게 카톡으로 숙제드렸죠?
아, 그 게임.
이렇게 둘 중에 한 명 걸렸어.
강민정.
쉽네?
너 혹시 의심하는 거니?
너 왜 나 자꾸 셀카 찍자 그래?
너 의심하는 거야, 나?
어, 나 의심하는 거야.
왜?
그 마음에 안 드니까.
왜? 내가 하자는 얘기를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오늘따라 하니까.
싫으니까.